물 가러 가네. 와, 다다야. 물놀이 해. 엄마는 안 내려가. 물로 안 들어가고 다다야. 물놀이 해, 물놀이. 옳지. 엄마한테 오는 거야? 아이고, 안 돼, 안 돼. 위험해. 못 와, 여기 못 와. 엄마한테 못 와, 다다야. 뭐야. 다다야, 올라왔어. 엄마 안 내려가서? 같이 가자. 엄마 같이 가자. 이리 와, 같이 가. 엄마 같이 가자. 어디, 어디, 어디. 오, 재밌겠다. 엄마 내려갈게, 다다야. 옳지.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내려갈게. 올라오지 마. 엄마 무서워서 그래. 엄마 내려갈게. 수영해봐, 다다, 오늘은. 다다야, 오늘은 수영해봐, 어디. 할 수 있나 보자. 다다야, 수영할 수 있나 해봐. 우리 오늘 다다는 수영해보자. 물 많네. 옳지. 불러봐, 여보, 그쪽에서.
다다야.
응, 수영. 다다야, 수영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물 밖에 말고 물 안으로 수영해야지. <laughs> 아차, 아차, 아차.
<laughs> 수영 안 해, 다다야? 건너가서 아빠한테 가는 거야?
이리 와. 수영을 해봐.
물살이 깊기 저 빠르긴 해요, 지금. 물살이 빨라서 좀 겁도 날 거라고. 비 온 뒤라서. 영상이 안 찍혔네요. 다다 다시 들어가 봐. 수영 잘했어요. 와, 옳지, 옳지, 옳지. 다시 해줘. 아까 안 찍혔어. 다시 해. 아니야, 아니야. 수영해줘, 다다야. 수영. 다다야, 수영. 다시. 수영을 해줘. 내려가. 옳지. 잘했어요. 옳지, 옳지. 잘하네, 잘하네. 옳지. 수영. 다다, 수영.
잘했어, 잘했어.
안 찍혔어, 안 찍혔어, 다다야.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 안 찍혔어.
한 번 더 해봐.
한 번 더 수영. 아, 뭐야, 뭐야, 다다야.
가자, 가자, 가자.
비 온다, 다다야. 비 오지?